유럽 화장실은 무료? 유료? 안녕 여러분, TMI맨이에요. 유럽 여행을 가보신 분들이라면 화장실 때문에 난감했던 기억이 하나쯤 있으실 텐데요. 우선 찾기도 힘들 뿐더러 겨우 찾더라도 대부분 사용하려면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유료 화장실 기준으로 사용료는 20에서 50센트 정도이긴 하지만 가끔 엄청 비싼 지역에서는 1유로까지 하기도 하는데요. 한국의 경우 한국은 법률상으로 대형 공공장소 1층에는 화장실을 무조건 개방하게 규정되어 있어서 공공장소에서의 화장실을 찾기 쉬운데 말이죠. 그럼 왜 유럽에서는 화장실을 찾아보기 힘들 뿐만 아니라 유료로 사용해야 할까요? 저 TMI맨이 알려드릴게요. 유럽은 이미 오래전에 지어진 도시와 건축물이 현재까지 형성돼 있고 유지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깨끗한 현대식 화장실이 생긴 것도 최근의 일입니다. 위생 문제에 민감했던 중세 유럽에서는 인간의 배설물을 극히 불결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때문에 프랑스를 대표하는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아름다운 궁전 안에 더럽고 냄새나는 지저분한 화장실을 둘 수 없다는 이유로 화장실도 만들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궁전의 정원이나 후미진 장소에서 용변을 해결했다고 하는데요. 18세기에 들어서야 귀족 집 안에 구멍 뚫린 의자가 변기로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유럽 화장실의 수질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양변기 안에는 항상 물이 채워져 있는 반면 유럽 화장실의 변기 속은 수질 속의 석회질 때문에 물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유럽은 악성 수질 속에 용해되어 있는 석회 성분 때문에 배관의 교체를 잠시라도 늦추게 되면 침전된 석회 성분이 화장실 배관을 막아 변기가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수시로 변기를 교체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와 같이 화장실 증축과 관리, 청소 및 배수관 교체에 필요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화장실을 유료로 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이유로 화장실을 유료로 하다 보니 돈이 없는 가난한 난민들은 화장실을 갈 수 없어 뒷골목에 노상방뇨를 한다고 하는데요. 악취로 인해 유럽 각 나라 정부들은 노상방뇨를 중범죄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저 TMI맨이 유럽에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팁 알려드릴게요. 맥도날드나 버거킹과 같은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그리고 스타벅스와 같은 카페에서는 화장실을 무료로 개방하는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대도시에 위치한 곳들은 영수증에 표기된 코드를 입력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으니 영수증 하단을 꼭 확인하세요. 유럽의 유료 화장실은 무인으로 동전을 넣으면 들어갈 수 있는 형태가 가장 많습니다. 정확한 금액을 넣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유럽 여행 시에는 약간의 동전을 항상 지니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Toilets in Paris는 파리에서만 이용 가능한 어플인데요. 파리의 공용 화장실 정보를 알고 싶은 여행객들도 정말 많겠죠. 파리 곳곳에 많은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어플을 이용한다면 쉽고 빠르게 화장실을 찾을 수 있답니다. 어때요? 유럽 화장실 이용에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저 TMI맨이 화장실 이용에 정말 유용한 팁 하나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세면대라고 착각하시는 이 물건의 정체는 바로 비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비데는 현대식 오토매틱 비데이지만 아직 유럽에서는 세면대 모양의 수동식 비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비데를 세면대로 착각하고 사용하는 참극이 없었으면 하네요. <laughs> 아! 혹시 저 비데 옆에 수건이 걸려있다면 그 수건으로 손이나 얼굴은 닦지 마세요. 비데를 쓴 뒤 물기를 닦는 용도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Travel Max Intellect TMI맨이었습니다. 여행 온도는 몇 도? 125도도 기억해 주시고요. 여행에 대해 궁금한 건 뭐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TMI맨이 지구 끝까지 찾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goodbye everybody.